자, 오늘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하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나, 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 얘기를 하게 된 동기는 제 와이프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엔 정보가 너무 많다. 특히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는 정보를 이제 줄 때 자기한테 맞춤형으로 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한번 어떤 성향으로 생각을 해서 뭔가 이게 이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거기에 맞는 정보를 계속 던져주니까 생각이 그쪽으로 강화가 되더라. 그래서 이거를 균형을 잘 잡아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투자와도 굉장히 관련이 깊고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를 사고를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전 얘기를 일단 제 일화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예전에 라식, 라섹 이런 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대학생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대학생 아니면 이십 대 중반까지 외모에 관심이 많은 시기죠. 그래서 관심이 많았는데, 이 처음에는 이거를 하면 좋겠다, 이거 대비 이게 뭐 장점이 있다더라, 뭐 또 다른 게 뭐 안내 삽입, 아이씨엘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이것저것 비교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이제 계속 강화하고 있을 때쯤 여기에 피해자 모임을 찾아봤어요. 피해자 모임. 라식, 라섹 뭐 되게 대형 카페가 있거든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피해자 모임에 갔더니 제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유명한 의사, 우리가 흔히 그때 어디 삼 대 병원들이 유명했는데 유명한 의사들에게 수술을 받았음에도 문제가 생긴 경우 있었고, 아 그러면 너가 관리를 잘 못했겠지, 그럼 전날에 뭐 술을 먹었거나 뭐 하지 말라는 걸 했겠지 했는데 또 그것도 아닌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체질이 문제냐, 뭐 여러 가지들을 좀 봤는데 결국에는 모든 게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굉장히 좋지 않은 경우가 있더라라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모임을 관찰한 이후부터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는 항상 찬반, 영어로는 이제 pros and cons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균형 있게 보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내가 이미 마음이 뭔가를 행한다, decision making을 한다 하면 거의 이미 이쪽에 근거를 찾죠. 근데 문제는 요즘에는 그냥 근거를 내가 스스로 이제 확증 편향이라고 하거든요. 확증 편향. 제가 옛날에 bias 얘기할 때 했는데 기본적으로 사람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결정을 내리기에 옹호하는 근거를 찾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이걸 찾기보다는. 그래서 의식적으로 이게 cons를 찾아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에다가 요즘에 어떤 유튜브 같은 알고리즘 베이스, 요즘에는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검색도 뭐 그런 경향이 있죠. 알고리즘 베이스를 가진 플랫폼들이 확증 편향을 더 강화시켜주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아예 이쪽은 상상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반대의 입장을 끊임없이 찾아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투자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얘기를 좀 해보자면, 사실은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요즘에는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정보의 바다라는 얘기를 옛날부터 이제 클리셰처럼 얘기했는데 지금은 진짜 진짜 많거든요, 정보가. 특히 투자 세계에서는 예전에 생각을 해보면 어떤 회사들은 아예 정보가 거의 없는 경우가 있었어요. 인터넷에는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공시자료 하나밖에 없는데 이걸 이제 얻으려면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그 회사의 경쟁사나 그 회사의 알앤디 센터나 아이알과 관련이 없는 직원들을 만나든지 어떻게 supply chain 속에서 만나든지 다양한 둘러싼 부분들을 변죽을 쳐가면서 이렇게 정보를 얻었어야 됐단 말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정보의 획득이 되게 중요했습니다. 정보의 획득이 성과에 꽤 밀접하게 연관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웬만한 회사의 정보는 어떤 식으로든지 다 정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보가 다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더욱이나 재미있는 거는 정보가 충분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정보의 획득에 더 집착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게 왜 그런지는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번, 과거의 성공 경험. 과거에 이렇게 해봤더니 실제로 우리는 옛날엔 정보 획득이 성과로 이어졌죠. 일부 그런데도 있습니다. 여전히 정보가 되게 빠르게 변하는 산업 속에서는 정보 획득이 중요한 경우가 있어요. 어찌됐든 이게 굉장히 성과 밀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반복하게 되는 경향이 있고, 두 번째, 정보 획득이 쉽다 보니까 정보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왠지 그 정보들을 다 취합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얘기도 했었죠. 유명한 투자자들이 아, 연차 보고서만 있으면 된다. 근데 왜 우리는 공시를 이제 반기도 하고 분기도 하고 이러고 있는데 벌써 이렇게 정보가 많은데 월별로 데이터, 저도 합니다. 월별 데이터를 뽑아내고 누구보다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일별 데이터, 주간 데이터 등등 되게 많은 데이터를 뽑아내고 관련된 정보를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가져오고 뭐 어디 공장에 뭐가 산적에 있더라, 수출하려고 차가 저기 잔뜩 있더라, 이런 정보까지 다 획득을 하는 겁니다. 그게 과연 투자에 관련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고민을 안 하고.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보가 많은 시대에 투자를 잘하는 것은 사실은 정보 획득에 있는 게 아닙니다. 아이러니한데 정보 획득이 굉장히 중요하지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뭘 해야 되냐? 생각의 깊이가 중요하다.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 고민의 가치가 너무 훼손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보를 많이 획득하고 뭔가 남들보다 더 많이 안다는 것이 비즈니스 모델이나 산업의 본질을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좀 다른 거거든요. 이거랑은. 만약에 정보 획득이 그렇게 중요하면 정말로 제가 종종 얘기했던 feeder fund나 여기는 탐방도 안 다니거든요, 한국에. 근데 그 종목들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죠. 거기다가 버핏도 옛날에 그런 얘기 했죠. 어, 저 업체 투자했는데 뭐 가봤냐 하니까 아니 난 못 가봤고 그 공장도 제발 그 주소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농담을 하기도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생각보다 그렇게 정보 획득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가진 어느 정도의 정보를 바탕으로 decision making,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정말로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고민을 많이 해서 아 이게 왜 그런가를 취합하기 위해서 거기에 필요한 정보를 모으는 게 중요하죠. 이거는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과잉 정보를 많이 획득한다고 훌륭한 투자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투자 성과가 나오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자꾸 획득하려는데 너무 많은 노력을 쏟기보다는 정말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린 데 필요한 정보들을 모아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ons를 많이 찾아보면서 이걸 좀 더 공고히 하는 겁니다. 아, 내가 정말로 이게 맞는 투자를 하는 건가? 투자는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 하는 것도 되게 많은 게 중요하거든요. 투자를, 아, 저거는 잘못된 투자를 걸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정을 내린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시각이다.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고민이 되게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고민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는 것을 멈춰서 나만의 생각을 구축하는 것을 고민하기보다는 남들보다 정보를 많이 획득하는 데 시간을 많이 쏟고 있다. 그래서 깊이 고민을 하고 내가 생각하는 pros와 반대가 되는 생각들을 많이 떠올려 보고 고민을 함으로써 내 생각을 좀 더 견고하게 그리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도록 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오늘 하고 싶어서 녹음했습니다.